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 구원 받았습니까? 여러분이 구원받은 신자라면요, 두 가지를 확신하고 있어야 돼요. 첫째는요, 내적인 확신이에요. 사람은요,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. 즉, 거듭남이 구원의 증거입니다. 그런데 거듭남의 체험은 개인적이면서도 실제적인 거예요. 이거는요, 단순히 지적인 차원의 깨달음이 아니에요. 내가 뭔가 알았다, 내가 깨달았다, 그래서 거듭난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구원받은 신자가 아니에요. 거듭남은요, 영의 거듭남이에요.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확실하게 이 내적인 전환, 극적인 전환을 경험해요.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요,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, 새 것이 되었도다. 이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까? 두 번째로는요, 외적인 증거가 있어야 돼요. 구원받고 거듭난 신자들은 믿음에 따르는 행함을 나타내요. 믿음은 영접하는 것이잖아요. 그리고 영접하는 것은 이 순종과 관련이 되었어요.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구주로서만 아니라 임금으로서 영접하기 때문이죠. 따라서 참신자들은 순종하는 자들이에요. 게다가 우리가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로 할 때 성령님이 오셔요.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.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능력을 주세요. 힘을 주세요. 그러므로 행함은 구원받은 신자들에게 나타나는 확실한 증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